자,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어, 또 이 주 만에 돌아오게 됐는데 어, 다들 잘 지내셨나요? 예, 올해도 이제 벌써 십이월이 됐네요. 이천이십오 년 마무리죠? 네, 잘 준비하고 계신가요? 저는 이제 저번 주에 그 공연을 하고 왔습니다. 밴드 동아리에 들어가 있어서 처음으로 공연을 하게 됐는데 굉장히 만족스럽게 끝이 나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예, 유튜브에도 영상이 올라와 있는데 한번 예, 링크를 댓글로 달아보겠습니다. 많이 봐주세요. 예, 공연은 그렇게 끝이 났고 이제 시험 준비를 하고 있는데 큰일이 났습니다. 정말 공연 준비하느라 많이 공부도 못했고 이번 주부터 계속 하고 있는데 머릿속이 잘 안 들어오네요. 예, 다음 주에 영상, 아 맞다. 다음 주에는 이제 영상이 올라갈 거예요. 이번에 격주가 아니라 다음 주에도 바로 올라갈 거고, 그래서 다음 주에 영상 찍고 이제 시험을 보고 저의 이 프로젝트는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어, 네. 다음 주가 끝입니다. 벌써 시간이 빠르네요. 이 학기 시작할 때 시작을 했는데 벌써 한 학기가 다 끝나가니까 묘합니다, 기분이. 그러면은 바로 오늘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이제 천 년 집사 백 년 고양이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이제 왜 골랐냐? 제목을 딱 보고 골랐어요. 천 년 집사 백 년 고양이. 요즘에 에스엔에스 보면은 <coughs> 동물들 많이 나오잖아요. 동물들이 막 영상 귀여운 게 엄청 많아요. 서로 막 놀거나 아니면 멍청한 모습 보여주거나 하는데, 이제 제가 예전에 중학생 때 고양이를 키운 적이 있어요. 그래갖고 고양이를 꽤 좋아하는데 이제 제목에 고양이라고 뜨잖아요. 그래서 골라봤습니다. 이제 집사가 뭐냐? 어, 젊으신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은데, 이제 고양이가 태도를 보면은 되게 거만하고 자기 맘대로 굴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고양이가 주인이고 주인이 오히려 집사처럼 고양이를 대한다 해서 이제 고양이 주인을 집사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집사라는 용어 사용이 좀 웃겨서 한번 예, 골라봤습니다.
예, 내용을 설명을 해보자면은 이제 고양이를 키우는 사람들이 아니라 어, 고양이랑 관련된 주인공이 두 명 있어요. 한 명은 형사 일을 하고 있는 고덕, 고덕이라는 사람이랑 그리고 미국에서 살고 있는 테오라는 사람입니다. 이제 고덕의 얘기를 하자면은 고덕은 이제 어머니가 캣맘이에요. 이제 길고양이들 밥 주고 그러는 캣맘인데 이제 새벽에 길고양이들 밥을 챙겨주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한테 살해를 당하게 돼요. 부모님이. 그래서 이제 고덕은 어머니에게 갔죠. 가서 이제 어머니의 품 안에 새끼 고양이가 있는 거예요. 째째라는 새끼 고양이가 있는데 이제 고덕이 최대한 살리려고 인공호흡도 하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서 째째라는 고양이가 고덕한테 능력을 하나 줘요. 죽기 전에. 이게 바로 고양이 언어를 알아들을 수 있는 능력입니다. 주면서 어디 이제 환생을 해요. 환생을 한다면서 이제 환생한 자신을 찾아달라고 부탁을 하고 숨을 거둡니다. 째째는. 그러면서 이제 여러 고양이들이랑 소통을 하면서 범인을 잡게 되는 그런 스토리예요. 그래서 에스엔에스를 만들어서 천년집사라는 에스엔에스 계정에서 이제 범인을 열심히 찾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주인공인 테오는 미국에서 살면서 이제 친구가 있어요. 친구 서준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동물 복제 연구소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근데 그러면서 동물 복제가 사회적으로 문제가 돼서 이제 연구소에서 그 복제된 동물들을 처리를 하고 있는데 그 테오가 평소에 백호라는 이제 고양이랑 친했어요. 그래서 백호가 처분 당하기 전에 테오한테 역시 마지막으로 능력을 주고 숨을 거둡니다. 이제 백호가 받은 능력은 고양이뿐만 아니라 모든 동물이랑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줘요. 이제 여기서 설명하기를 째째가 준 능력은 고양이의 첫 번째 능력이고 테오가 받은, 능-, 테오가 받은 능력은 다섯 번째 능력이라고 하, 하거든요. 이게 고양이가 옛날에 고양이는 목숨이 아홉 개다라는 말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고양이는 이제 환생을 할 때마다 새로운 능력을 인간한테 줄 수가 있어요. 이제 그래갖고 째째는 아직 환생을 한 번도 하지 않은 이제 일 회차, 일 회차 고양이라서 첫 번째 능력을 준 거고, 백호는 이제 환생을 여러 번 한 오 회차 고양이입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능력을 줄 수 있던 거고요.
근데 이제 아홉 개의 능력을 모두 모으면은 이제 천년 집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천년 집사가 이제 모든 억압받는 고양이들을 구원하고 세상에 평화를 가져온다는 전설이 있어요. 그게, 그게 바로 집사입니다. 천년에 한 번 나온 데서 천년 집사예요. 이제 보면은 태호랑 고덕 말고도 한 명 더 있어요. 이 능력을 받은 게. 바로 이제 고덕의 엄마와 째째를 죽인 범인입니다. 이 친구는 이제 우연히 새끼 고양이를 죽였다가 능력을 얻게 됐어요. 그랬는데 이거를 이제 더 모아서 자기가 예, 무슨 음모를 꾸미고 있는 그런 악역입니다. 그래서 이제 태호가 우연히 고덕의 에스엔에스, 천년집사 에스엔에스 계정을 발견을 해서 이제 고덕이 고양이랑 소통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래서 둘이 소통을 하면서 어, 살인, 이제 태, 고덕의 엄마를 죽인 살인마보다 더 먼저 천년 집사가 되기 위해 서로 협력을 하게 됩니다. 네, 이 작품이 일 편이랑 이 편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저는 시간이 부족해서 일 편만 읽었는데 그래서 조금 아쉽더라고요. 이제 물론 일 편 자체로도 스토리는 괜찮아요. 고양이들 사연도 나오고 그래서 어, 그런 느낌 하면서 읽을 수 있는데 아쉬웠던 게 이제 세계관의 설명하고 이제 주인공들 설명하고 또 악역의 등장이 하고 하면서 이제 스토리의 진행이 조금 더디다고 해야 되나? 그게 좀 아쉬웠어요. 이제 뒷얘기를 더 흥미롭게 하는 그런 느낌인데 어, 일 편만으로 평가하기에는 조금 불완전한 작품이다. 그렇다, 그렇습니다. 이제 판타지를 현대 배경에서 판타지를 합친 그런 작품인데 되게 신선했어요. 고양이, 이제 옛날 말인 고양이 목숨이 아홉 개다 또 인용을 한 게 굉장히 좋았고 전개도 뭐 그렇게 답답하지는 않았습니다. 음, 그렇게 길지도 않았고 읽기 편했습니다. 네, 별점을 남기자면은 이제 오 점 만점에 삼 점입니다. 좀 짜죠, 이번에는. 왜냐면은 물론 방금 말했듯이 내용은 굉장히 좋아요. 소재도 굉장히 시원, 아니, 시원한 게 아니라 좀 신선하고 해서 좋았는데 이 편을 안 보면은 정말 너무 아쉬운 작품이다. 이 편에서 이제 아직 안 나온 게 굉장히 많아요. 고덕이랑 태호랑 협력하는 장면도 거의 안 나왔고 이제 살인마가 누군지도 아직 안 나왔어요. 있다는 사실만 알고 있고, 그리고 누가 천년집사가 될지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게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또 째째가 어떤 모습으로 환생을 했을지도 궁금하게 했고, 네. 그래서 담을, 근데 이제 내용을 평가를 하자면은 반려동물이나 길고양이 같은 이제 고양이들의 현실적인 문제를 좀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어요. 유기묘 같은 문제나 뭐 병, 병에 걸린 고양이나 그런 문제가 굉장히 잘 묘사가 돼 있어서 좀 생각을 하게 되는 작품입니다. 고양이에 대해서. 음. 그래서 별점은 오 점에 삼 점 드리겠습니다. 네, 어, 오늘도 이렇게 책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벌써 십이월 첫째 주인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네, 재밌게 봐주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댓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주에 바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